하늘에서 내려온 홍삼이 하는 말 홍치치 삼치치 홍치치 삼치치 카리스마 MJ 홍삼 홍삼. MJ 카리스마 매력에서 살려는 드릴게. 안증복자 MJ 홍삼 홍삼. MJ 꿈꽃도 아로하 꿈꽃도 그래도 너무 좋았어. <laughs> 활력 폭발 MJ 홍삼. 100만 22, 100만 24, 1000만. 앞으로도 에너지 넘치는 홍삼 매력 MJ에게로 너크너크 하삼. 바이바이.
할지 말지 고민 한 20분 하고 결정했어요. 로아, 저희가 쉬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저희가 이렇게 새벽에 산옥을 하고 먼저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오, 형 운동했어?
가자! 이야!
많이도 먹었다, 많이도 먹었어.
진짜 많이 먹었다.
진짜 많이 먹었다 우리.
아, 저 친구 위험하지 않냐? 아까부터 계속 매달려 있다. 팔근육 장난 아닌데. 근력 장난 아닌데. 저 친구 뭔데 아까부터 운동 중이야. 야, 이 친구 인터뷰 한번 하자. 괜찮습니까?
야, 엄마 들리나? 엄마! 니 개안나?
내가 이 블루 프린트도 봤다. 야, 마, 일한구나.
엄마, 다음 활동 때까지 자신 있나?
아이 뭐야! 준비 시작. 준비 시작해줘.
네, 준비 자, 준비 시작.
시작. 시작해줘.
아유, 준비 시작.
이 느낌 알지?
완벽해.
셋. 아! 그렇지.
오, 다리 떨리는 거 봐.
나 오늘 하루 다 했다. 아, 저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.
내 이름 부를 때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내 이름을 부를 때는요. 일단 내 이름을 부를 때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로아라고 했을 때 어때요?
왜 너가 얘기할 때 사람들 말이 갑자기 커져?